라하, 안녕하십니까. 라그나게임채널입니다. 제가 폭풍의 낙인으로 많은 currency를 벌고 빠른 매핑으로 인해서 좀 순환식으로 사일러스를 한 5번 이상 잡으면서 느꼈던 건 이제 고스펙이 아니더라도 중스펙으로 빠른 순환을 계속 이용하는 게 currency 수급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자 하고, 이 빌드의 중점적인 아이템 세팅이라든지 패시브에 넣는 jewel 등 몇 가지만 간단하게 찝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폭풍의 낙인은 태풍의 선물하고 인펄사를 사용합니다. 보통은 형제단의 징표를 쓴다거나 아니면은 이 레어 목걸이에 10호값에 마타장갑을 쓰죠. 근데 그거는 약간 많이 over spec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상황에서도 충분히 정복자까지 no death로 다 깰 수 있고요. 순식간에 잡습니다. 일단 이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똑같이 10호값하고 같은데 자신이 처치한 감전 상태의 적이 폭발하여 생명력 5% 감전되지 않은 번개 피해로 준다고 하죠. 이 말은 그러니까 이제 감전 상태의 적을 폭발시킨다 이 말입니다. 그리고 이 장갑에서 여기서 볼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제 15m 이내, 반경 15 이내에 다른 적에게 확산, 이것만 보면 되는데요. 이제 이 감전을 확산시켜서 인펄사로 터트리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클릭 한 번으로도 충분하게 맵에 엄청난 광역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매핑이 엄청 빠르고요. 그냥 툭툭 건드려주면 팡팡 터지는 그 맛이 있어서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팅은 딱히 어려울 게 없고요. 저는 원소 반지 2개를 쓰고 있는데요. 원소 반지를 안 쓰고 신서링을 챙기셔도 되고요. 세팅은 뭐 딱히 비싼 게 없어요. 이거 다 몇 카오스 안 하고요. 이것도 보면은 등급도 좀 낮죠. 저항 같은 경우. 다른 건 다 만땅이긴 한데 그렇습니다. 일단 저는 이 인펄사하고 태풍의 선물을 이용한 폭풍의 낙인이고요. 대형 jewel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한 게 복수의 지휘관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. 나머지는 제 입맛에 따라서 생존을 위한 그런 패시브를 찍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
그리고 중형 4개는 무조건 충성의 방향, 그리고 신성한 점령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 제가 여기는 탐색자 룬을 넣어놨는데 이거는 뭐 만들다 만 것 같아요. 뭐 탐색자 룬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쓰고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jewel이 이제 초월한 육체 1액 정도 하는 jewel인데 이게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서 여기 꼭 꼽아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도리안이 하셔서 여기 비전시야 이 곳에 옵션이 괜찮은 게 내가 유효한 옵션인지 보고 타락한 영혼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 딱히 어려운 게 없고요. 그리고 감시자의 분광 jewel 같은 경우는 관통 1옵션일 땐 관통 찍으시고요. 그리고 2옵션일 땐 열광 상태의 시전 속도가 전 괜찮다고 생각해서 찍었습니다. 노드 같은 경우는 특별히 다른 폭풍의 낙인하고 별다를 게 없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제 매핑하는 거 조금 5판을 총 돌 건데요. 얼마나 빨리 돌면 너가 하루에 사일러스를 5번 이상 잡냐 하실 텐데 지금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고요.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다음 시즌 강탈리그 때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다만 이 세팅으로 간다고 해서 완전 스타터로 시작하시면 조금 힘들 수 있고요. 초반에 중반 정도에 조금 빠르게 맵 전환을 통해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면은 이 빌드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